눈에 겨워 여름이 오면 가슴을 활짝 열어요. 넝쿨 장미 그늘 속에도 젊음이 넘쳐 흐르네. 산도 좋고 물도 좋아라. 떠나는 여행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사랑이 오고 가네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한숲 사이 바람이 불어 한낮에 더위를 씻고 밤이 오면 모닥불가에 우리의 꿈이 익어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한숲 사이 바람이 불어 한낮에 더위를 씻고 밤이 오면 모닥불가에 우리의 꿈이 익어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오늘은 <clears throat> 고흥에 있는 다도해 국립공원의 팔영산. 팔영산은 일곱 개의 봉우리가 있다고 해서 팔영산인데 그 중에 제일 봉 유영봉을 올라왔습니다.
유영봉은 선비의 그림자를 닮았다고 해서 유영봉이라는 이름이 지어졌고요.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서쪽으로 득량만이 살짝 보이고요. 하, 북쪽으로는 여자만이 보입니다. 멋진 암봉들 팔영산 중에 한 봉우리들이고요. 오늘은 안 가지만 다음번에 나머지 봉우리들도 다 올라갈 겁니다. 봉우리와 봉우리 사이에 여수로 가는 다리, 여자만의 다리가 보이고요. 남쪽으로는 마복산과 해창만 들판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등산이고요. 바위가 멋진 운암산도 멀리 보입니다. 고맙습니다.